안녕하세요. 역사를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일본은 언제부터 우리를 앞서갔는가? 에도시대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에도가 본격적인 발전을 하는 이야기입니다. 간척사업으로 쓸모없는 불모지가 곡창지대로 변모를 하게 되는데 오히려 오랜 기간 범람함으로써 생긴 다양한 무기질과 유기질이 퇴적되어서 간토평야는 일본 굴지의 생산성을 자랑하는 옥토로 변모합니다. 든든한 배후 식량 공급지로 확보한 에도는 이제 본격적으로 대도시로 변모하기 시작합니다. 18세기 초반 인구 100만의 대도시로 도약하는 계기가 되는 것이죠. 이러한 국토 개발의 모범 사례는 많은 지방의 다이묘들에게 자기 지방도 개발할 동기부여를 주게 되는 것이죠. 이에야스는 자유로운 상업활동 보장, 거주지 편의 등의 인센티브를 제공함으로써 일본 전역에서 에도 이주 희망자를 모집합니다. 당시 에도는 문화 중심지 교토, 상업 중심지 오사카에 비하여 기득권의 역량이 덜한 시장이었습니다. 일종의 중세 유럽의 자유도시, 르네상스가 시작된 도시 피렌체와 같은 분위기였다고 볼 수 있죠. 신분이나 인맥, 기득권이 지배하는 폐쇄적 시장에서 자율, 능력, 그런 중심의 개방적 시장에 숨통이 열리면서 상업활동에 새로운 활력이 불어넣게 되는 것이죠. 전국의 다이묘를 견제하려는 제도가 에도 개척을 앞당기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어찌 보면 다이묘의 등골을 빼서 에도의 인프라를 구축하는 셈이었죠. 여기서 잠깐 센고쿠 시대 이후 쇼군과 다이묘의 관계를 알아보겠습니다. 쇼군이 힘에 의한 무가는 되지만 다이묘와 주종의 관계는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쇼군이 지방의 다이묘에게 세금을 징수해야 될 권한은 없었습니다. 단지 충성서약의 전시 때 쇼군을 군사적으로 지원할 군역의 의무만을 지고 있었죠. 역으로 이런 군역의 의무는 지방의 다이묘들이 군사력을 갖게 되기 때문에 쇼군의 안전을 위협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쇼군은 그러한 군사력도 견제하면서 그러한 군역을 다른 형태로 부담을 시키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군역의 연장선상으로 인력과 자재를 건설 현장에 투입하도록 제공하도록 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다이묘들이 성곽 축성, 제방, 도로 건설에 동원된 바로 천하보청 제도라는 것이었죠. 이러한 천하보청 제도는 세금을 징수하는 결과물의 형태보다도 실물 인프라가 바로 전환되기에 오히려 훨씬 에도 개발에는 효과적이었습니다. 결국 천하보청이 에도시대 국부의 인큐베이터가 되었던 것이죠. 다이묘를 견제하기 만든 또 하나의 제도, 인질제도, 바로 그것이 참근교대제입니다. 1년 단위로 번주, 지방의 다이묘들을 에도에 출부시켜 머물게 하는 인질제도였습니다.
이러한 인질제도가 에도 시대의 발전을 본격적으로 가져오는 계기가 됩니다. 왜? 각 다이묘들은 에도에 1년씩 와서 인질로 잡혀있다가 가야 되기 때문에 항상 에도로 출정, 출부하기 위해서는 100명이나 500명의 인원이 필요했고 3, 4억 엔의 진출을 하게 되면서 결과적으로 이것은 상공업의 발달을 부추기게 되는 것입니다. 전국 270여 개의 다이묘들이 에도로 가기 위해서는 각지의 다이묘들이 에도까지 가는 길을 스스로 도로를 만들고 개보수했고 그 지나가는 길에 숙박을 하면서 여관, 외식, 물류가 함께 발달했던 것이죠. 생각해 보십시오. 전국의 270개 다이묘들이 에도로 전부들 모여들면서 그 길마다 여관, 외식, 물류가 발달했던 것이죠. 교통, 숙박의 요지와 대도시 상공인과 노동자들은 그로 인해서 큰 혜택을 보게 됩니다. 부유층, 즉 지방의 다이묘들이 의무적으로 할 수 없이 인질제도 때문에 소비를 지출하게 됨으로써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18세기 초 민영 정경로가 개설되고 18세기 말에는 상업 해운망의 말달로 미곡, 술, 간장, 세피부가 지역 특산물이 오사카로 또한 에도로 퍼져나갑니다. 그러한 장거리 이동과 원거리 유통의 발전에 따라 화폐경제 또한 탄생합니다. 미곡을 담보로 미곡업자에게 현금을 대출하는 대부업, 에도 중심의 금화, 오사카 중심의 은화간 교환 서비스인 외환거래가 생기고 원격지간 금융거래를 위한 일종의 신용결제 서비스도 탄생하게 되죠. 그렇게 에도는 상업활동이 왕성한 인구 100만의 도시로 성장을 합니다. 상공업의 발달만이 근대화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르네상스 시대처럼 계급의 변화도 가져오죠. 왕이나 귀족 중심에서 서민 계급이 중심이 되는 상황의 신분제도가 변화합니다. 기존의 지배층인 막부시대 무사계급의 지위가 흔들리고 존인이라 불리는 도시 거주 서민계급의 사회 실세로 등장합니다. 참고로 한국의 서민은 경제적으로 궁핍한 계층을 말하지만 일본은 귀족이나 특권층이 아닌 일반인을 보통 서민이라고 지칭을 했습니다. 에도의 발달을 촉발한 제도와 환경에 대한 이야기는 오늘 시간으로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각 분야별로 에도의 발달이 어떻게 가져왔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